오늘 우리에게 주시는 하나님의 말씀은 구약성경 사무엘하 육 장 이십 절에서 이십일 절 말씀입니다. 구약성경 사무엘하 육 장 이십 절에서 이십일 절 말씀입니다. 이 말씀을 오진우 장미 집사님께서 봉독해 주시겠습니다.
다윗이 자기의 가족에게 축복하러 돌아오매 사울의 딸 미갈이 나와서 다윗을 맞으며 이르되 이스라엘 왕이 오늘 어떻게 영화로우신지 방탕한 자가 염치 없이 자기의 몸을 드러내는 것처럼 오늘 그의 신복의 계집의 눈앞에서 몸을 드러내셨도다 하니 다윗이 미갈에게 이르되 이는 여호와 앞에서 한 것이라. 그가 내 아버지와 그의 온 집을 버리시고 나를 택하사 나를 여호와의 백성 이스라엘의 주권자로 삼으셨으니 내가 여호와 앞에서 뛰놀리라. 아멘.